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가창면 우록리 산 331-1번지에서 영면을 취하고 계신 사성김해김씨 시조인 김충선의 묘를 살펴보러 왔는데요. 김충선의 본명은 사야가로 임진왜란 당시에 가등청정의 좌선봉장으로 출전을 하였다가 경상도 병마절도사 박진에게 항복을 하고 조선으로 귀화를 한 인물인데요. 임진왜란 당시에 일본군이 사용하던 조총을 개발하는데 상당한 저력을 다했으며 경상도 의병들과 힘을 합쳐서 일본군과 전투를 벌이기도 했고 78회에 걸쳐서 조선군 장수로 출전을 하여 공을 세웠으며 울산 외성의 농성 중이던 가토의 일군을 섬멸하는데 앞장을 서기도 했고 임진왜란이 끝난 뒤에는 10년 동안이나 북방 변경 수비를 하였으며 병자호란 당시에는 광주 쌍령 전투에서 청나라 병사 500여 명을 베는 등 다방면에서 혁혁한 공을 세워 도원수 권율과 어사 한준겸의 주청으로 선조로부터 김해 김씨와 김충선이라는 이름을 하사받아 사성 김해 김씨의 시조가 되었고 벼슬은 정이품 상계 품계인 정언대부에 이르렀습니다. 즉 지금으로 말하면 장관급에 해당하는 품계인데요. 우리나라로 귀화한 외국인 중에서 가장 높은 품계에 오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2016년 봄에 김충선의 묘를 찾아왔었으니까 약 5년 만에 다시 김충선의 묘를 찾아온 셈입니다. 그런데요, 예전 사진을 보면 봉분에 둘레석도 없었고 봉분이 낮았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묘와 밑에 있는 묘의 높이차가 그렇게 심하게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둘레석을 두르고 봉분도 상당히 커졌습니다. 즉 성역화 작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만 위에 있는 묘와 밑에 있는 묘 차이가 훨씬 높아진 것으로 보이고 자연스럽고 옛스러운 면이 사라져서 약간 아쉽네요. 비석에는 증정헌대부 병조판서 김해 김공 휘 충선 지묘라고 되어 있는데요. 글씨가 작고 오래되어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곳에는 김충선과 정부인 인동장씨 그리고 정부인 청도김씨 이렇게 세 분의 묘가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저 끝쪽에 봉분이 하나 더 늘어서 4개가 조성되어 있네요. 그리고 좌측으로 뻗은 산줄기가 길게 뻗어나가면서 좌측을 감싸고 우측으로 뻗은 산줄기도 길게 뻗어나가면서 우측을 감싸 아주 포근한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생기를 보존할 수 있는, 즉 좌측이나 우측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묘지가 자리 잡고 있는 곳에 직접 닿지 않는 형상이므로 혈을 맺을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 즉 보국은 갖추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충선의 묘지가 자리잡고 있는 산줄기 근원을 살펴보면 상원산에서 출발한 산줄기가 봉화산, 삼성산, 무이산 등을 기봉하면서 비슬산 쪽으로 달려가는 산줄기를 비슬지맥이라고 하는데요. 비슬지맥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이 산봉우리에서 북동쪽으로 갈라진 후 동쪽, 동남쪽으로 길게 뻗어내린 산줄기가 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묘지 앞에 기봉한 산봉우리에서 한 바퀴 휙 돌아서 다시 저 앞에 보이는 산봉우리를 바라보고 있으므로 입수육격 중에서 해룡 입수에 해당하고 조상격에 해당하는 산봉우리들을 조안산으로 삼고 있으므로 해룡고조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묘지 뒤편을 보면 푹 꺼져 있습니다. 그리고 묘지가 자리 잡고 있는 지형이 움푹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이런 형상을 와형이라고 하는데요. 묘지 뒤편으로 뻗어내리는 산줄기의 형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이런 것으로 혈이 맺힐 만큼 강력한 힘을 내포한 산줄기가 뻗어내리는 것으로 판단을 할 것이며 묘지가 있는 곳에 혈이 맺혔다고 보겠습니까? 따라서 형기의 풍수에만 전념하시는 분이라면 100이면 100 다 눈길을 주지 않고 무시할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나 묘지 밑에 나타나 있는 형상을 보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즉 이곳에 나타나 있는 등고선의 형상을 살펴보면 산 밑으로 약간 곡선을 그리고 있고 좌측과 우측이 이와 같이 산 위쪽으로 곡선을 그리고 있는데요. 등고선이 이와 같이 산 밑으로 곡선을 그리고 있는 곳은 산줄기이고 양쪽에 산 위쪽으로 곡선을 그리고 있는 곳은 평소에는 물이 흐르지 않지만 비가 내렸을 때 물이 흐르는 도랑입니다.
그러므로 위쪽 묘지가 있는 곳에는 산줄기의 형상이 나타나 있지 않지만 잠령, 즉 땅속으로 숨은 맥이 묘지를 통과한 후에 묘지 밑에 이와 같은 전선을 형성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묘지 뒤편으로 뻗어내리는 산줄기의 형상도 보이지 않고 또한 경사가 아주 급하기 때문에 내룡의 등성이를 밟으면서 내려와 이 자리를 찾았다고 보기도 어려운데요. 이렇게 난해한 것을 귀신같이 알아본 이가 있었으니 오늘날 이곳에 김충선의 묘가 존재하는 것이겠지요. 현장에서 살펴본 바 앞에서 봤을 때 맨 좌측에 모셔져 있는 정부인 인동장씨 묘와 두 번째 모셔져 있는 김충선 묘 사이로 산줄기가 뻗어 내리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고, 이 두 묘 사이에 혈이 맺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산줄기에서 한 바퀴 휙 돌아서 다시 저 앞에 보이는 산을 지향하고 있으므로 입수 육격 중에서 해룡 입수에 해당하고, 또한 해룡고조형의 혈이 맺혀 있으니 해룡고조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해룡고조혈은 발복이 크고 오래 지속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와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와 같이 좌측으로 갈라지는 산줄기 쪽으로 붙었다가 묘지가 자리 잡고 있는 쪽으로 뻗어내림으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좌양은 해자 사양을 놓은 것으로 판단이 되고 파구는 선사파, 즉 당문파입니다. 그러므로 정음정양법으로 하면 음양의 음파를 놓았으니 합법이고, 88양법으로 하면 절양전류로 합법입니다. 지금까지 앞에서 쭉 살펴본 바와 같이 김충선의 묘는 명당으로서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따라서 혈이 맺혀있는 명당에 모셔져 있는 인동장씨와 김충선의 묘 발복으로 후손이 크게 번창을 하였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김충선의 장남 김경원은 정삼품 상호군을 거쳐 종이품 병조참판에 추증이 되었고, 둘째 김경신은 종이품 공조참판에 추증이 되었으며, 셋째 아들 김우상은 정삼품 상호군을 역임했고, 넷째 아들 김계인은 종사품 부호군을 역임했으며, 막내 아들 김경희는 종이품 이조참판에 추증이 되는 등 모두 관직에 출사하여 가문을 크게 일으켜 조선에 단단하게 뿌리를 박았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그 시대에 어느 풍수지리사가 귀신같이 알아봤을까요? 그 당시에 천안에 가까운 투시력을 가지고 있던 풍수사가 누구였을까요? 그 사람은 바로 임진왜란 당시에 명나라에서 여송장군의 수륙지휘 주사로 따라온 명나라 최고의 풍수지리가 두사충이라는 사람입니다. 저는 두사충이 서점했다고 전한 것을 둘러본 결과 두사충의 풍수 안목을 아주 높게 평가를 합니다. 정말로 대단한 풍수지리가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성김해김씨 시조인 김충선의 묘를 살펴봤는데요. 처음으로 두사충 선사가 잡은 자리를 소개를 하기도 하는 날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수암의 풍수기행 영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